불안불안하죠. 한국보다는 미국 투자하고 싶은 생각이 조금 들거든요. 근데 왜 걱정하세요? 그러면 아, 진짜 금리 인상되면 그때는 어떻게 될지 몰라서 그래요 라는.
Round one, fight.
안녕하세요. 박종훈의 경제한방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정말 세계 경제와 우리나라 증시에 대해서 굵직한 방향을 잡아주셨던 분, 바로 이십팔 년차 이코노미스트 홍춘욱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 회복세 이거 쭉쭉 해서 이제 상승하는 건지 아니면 여전히 불안불안한 건지 지금 현재 증시 상황은 어떻게 될까요?
예, 불안불안하죠.
아, 여전히 불안불안한가요? 그래도 며칠 동안 이렇게 쫙쫙 올라주니까 이제 괜찮아진 거 아니야?
아, 예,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요.
예, 그 특히 오천억 쏘신 분도 있고.
네. 와, 그거 진짜 어떻게 한 종목에 그냥 몇 천억을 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예, 뭐, 어, 금액에 대해서는 다양한 이야기가 있지만 아무튼 어, 굉장한 돈이 시장에 있다.
네. 아,
그래서 저가 매수는 들어올 수 있는 여건이다. 예, 그런데 쭉쭉 뻗어나가려고 하니까 걱정거리가 하나 있다. 예, 바로 뭐냐 하면 어, 오이시디 경기선행지수가 세 달 연속 하락했다. 어, 요즘 아무도 이야기 안 하지만 <laughs> 예, 경제, 예, 예, 예.
네. <laughs> 안 좋은 얘기는 잘 안 하는 경향이 있어요. 네.
경제개발협력기구에서 이제 매월 중순 정도에 발표하는 경기선행지수가 있는데, 이 경기선행지수가 물론 백 퍼센트 맞다 이렇게는 볼 수 없지만 경기선행지수가 세 달 연속 하락했다라는 건 일단 경기가 굉장히 잘 나가다가 조금 꺾였다. 예, 꺾였다는 게 하락이냐 이게 아니라 고원 경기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또 좋아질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일단 잘 나가다가 이제 한풀 꺾인 거는 사실이니까 이게 이제 간다, 아니다, 어, 하락이다, 이걸 둘러싸고 논란이 있을 수 있는 지금 레벨인 거죠. 그래서 시장이 불안불안하다라는 게 한 지난 이 년 정말 좋았는데 이제 경기가 모멘텀이라고 해야 될지 방향성은 위인 것 같은데 아무튼 탄력이 바바바박 치고 나가던 게 어느 정도 이제 직선 구간에 접어들어서서 선수들의 속도가 이제 일정 수준에 수렴하거나 약간씩 떨어지는 그런, 아무튼 굉장히 강한 탄력을 받고 올라가던 경기가 꺾인 것만은 일단 사실이니까 좀 불안불안하죠.
네. 지금 말씀하신 게 오이시디 경기 선행 지수다 보니까 좀 궁금한 게 이제 우리나라가 그동안 조정을 좀 많이 받았고 상대적으로 미국 증시가 워낙 좋다 보니까 아니 지금 이 한국에 투자했던 거 전부 다 미국으로 옮겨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예.
근데 그게 과연 옳은 전략인지 미국이 너무 많이 올라서 또 호-, 오히려 이게 또 불안한 건지 어느 쪽입니까?
아, 예. 예, 일단 뭐 한국보다 최근에 미국이 좋다라는 생각은 잘못된 거고요.
네.
이거는 일단 최근선 편향이라고 저희가 부르는 건데, 어, 최근에 발표된 지표나 최근에 겪었던 사실을 굉장히 크게 평가하는 걸 저희들은 최근성 편향이라고 부르는데, 우리나라 이천일 년 이후에 우리나라의 종합주가지수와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관계를 보여주는데, 한국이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보다 지난 이십 년간 두 배 가까이 올랐어요.
네.
이게 뭔 말이냐면 미국 주식시장에 투자했을 때 기대했던 성과가 연환산 복리 수익률로 육 퍼센트 정도 된다면 우리는 팔 퍼센트를 훌쩍 뛰어넘는, 그러니까 절대 수익률 자체는 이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나지만 누적 금액이 차이 나는 이유는 복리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따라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지난 이십 년간 미국 대비 압도적인 성과를 기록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다만 이제 그럼 최근에 왜 그러냐 이렇게 물으면 이제 다른 이유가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안 돼, 미국이 좋아라고 말하는 거는 저는 동의할 수 없고, 어, 때때로 미국이 좋았다, 한국이 좋았다 그러는 거지, 어느 한쪽 시장이 압도적으로 우월하고 여기가 무조건 진리다라는 식으로 설명하시는 분들은 죄송하지만 시장을 그간 이렇게 안 본 분들이다.
네. 음. 네.
그러니까 시장에 대해서 지금 최근에 뛰어드신 분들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밖에 말 못하는 거죠.
네. 그러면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최근에 많이 오르다 보니까 거꾸로 야, 이게 지금 미국 시장이야말로 과열 상태 아니야?
네.
고점 아니야? 라는 또 우려를 하신 분도 있거든요.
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예, 저도 과열이라고 봅니다. 예, 피비알 기준으로 해서 사 점 팔 배 정도.
네.
그러니까 회사가 깔고 앉아 있는 이 book value라고 저희들이 부르는데, 주당 순자산 가치 대비해서 주가가 한 네 배를 넘어서서 다섯 배 근처까지.
네.
참고로 한국은 한 배 정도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어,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단순 그냥 계산으로 보면 어, 주가가 한 네 배에서 다섯 배 사이 비싼 시장인 거죠. 물론 이유는 있어요.
네.
왜냐하면 일단 한국처럼 뭐 배당 안 주고 이런 거 없고요. 배당도 잘 주고, 특히 어, 우리나라는 자사주 매입해서 그거 다 경영권 방어용으로 쓰거나 아니면 자회사 물적 분할할 때 쓰잖아요.
네. 아유.
예, 참 회장님 지분을 지키기 위해 불철주야 고생하는 자사주.
네. 네.
그런데 미국은 그 자사주 전부 소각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주주들한테 대하는 태도가 하늘과 땅 차이인 시장이기 때문에 미국이 한국보다 valuation, 그러니까 주당 순자산 가치 대비해서 비싼 건 맞다. 다만 역사적 평균이 얼마냐 이렇게 하면 세 배거든요.
네.
<laughs> 그러니까 세 배 정도였는데 지금 네 배, 다섯 배 사이, 그것도 다섯 배에 가까운 정도 레벨이니까 아, 역사적인 평균 수준에 비해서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삼, 사십 퍼센트 이상 비싼 레벨인 거고, 이 비싼 레벨이 나온 이유는 뭐 당연히 경기가 좀 좋으니까, 그리고 더 나가서 뭐 금리도 되게 싸니까 아이 뭐 앞으로 잘 나가지 않겠어라는 그런 기대가 시장에 굉장히 반영된 수준이라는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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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국이 매력적이다, 미국이 매력적이다 이렇게 딱 단정 짓기는 어렵지만, 한국 주식시장이 좀 부진하기 때문에 미국으로 가야 되고 한국은 답이 없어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한테 두 가지, 하나는 역사적인 성과를 보면 한국이 저래 보여도 되게 올라갈 때 굉장히 잘 올라가는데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는 역사적인 잣대에서 볼 때 미국 주식은 상당히 비싼 레벨에 도달해 있다는 점은 알아두시고 투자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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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나라 주식만 딱 놓고 보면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것 같아요. 세계 다른 나라에 비해서 현재 주가를 볼 때. 근데 아니 미국이 저렇게 고평가되어 있으니까 <laughs> 혹시라도 미국이 조정을 받을 때 우린 억울하게 그때쯤 올랐으면 좋겠는데 미국 조정받을 때 우리도 같이 조정받을까 봐 이런 것들이 걱정되거든요.
미국 증시가 혹시 조정받을 가능성도 지금 현재 높다고 보시나요?
뭐 금리에 달려 있는데, 근데 아까도 잠깐 설명드리기를 피비알, 그러니까 그 회사 깔고 앉아 있는 주당 순자산 가치에 비해서 미국 주식이 거의 다섯 배 가까이 거래되고 있으니까 역사적 잣대로 보나 한국에 비교해 보나 되게 비싼데, 저렇게 올라가는 데는 사실 이유가 있거든요.
어떠신가요? 네.
이유가 이제 두 가지인데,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사실 연결돼 있어서 같이 설명을 드리자면 바로 금리 때문이었어요. 어, 미국의 기업들 입장에서 보면 세계적으로 뭐 가장 경쟁력 있는 기업들은 사실 미국에 다 있거나 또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미국 주식시장 내에서 그 기업들이 어마어마한 세계적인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데 금리가 싸진다라면 이게 두 가지 이점이 생기는 게, 첫 번째는 채권 금리의 매력이 사라지니까 사람들이 다들 채권보다는 주식이 좋아하고 올 때 제일 먼저 오는 게 미국인 거고, 두 번째는 금리 떨어지니까 기업의 아무래도 재무활동이나 이런 쪽에서 굉장히 사업하기 편해지니까 당연히 그래서 주가가 오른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또 최근에 보면 왜 한국은 미국 대비 저렇게 부진한가요? 뭐 이렇게 물으면 이제 그 낮았던 미국 금리가 최근에 슬금슬금 바닥에서, 그래서 지금 현재 방송 기준으로 해서 미국의 십 년물 국고금리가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작년 이맘때 뭐 제 퍼센트대였으니까 <laughs> 금리가 되게 많이 올랐어요.
네, 그렇죠. <laughs> 정말 많이 올랐죠.
많이 오른 건데 또 역사적인 수준에서 보면 야, 일 점 육 퍼센트가 뭐가 금리가 그렇게 높다고 그러는 거야?
네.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금리의 방향성이 굉장히 중요해서 미국의 금리가 상승하고 그리고 미국 중앙은행이 앞으로 금리를 계속적으로 인상할 거다라는 그런 기대가 부각되는 시기에는 투자자들 입장에서 한국보다는 미국 투자하고 싶은 생각이 조금 들거든요.
네. 네, 그렇죠. 지금은.
왜, 왜 그러냐면 일단 달러 들고 있으면 환차 이익이 생길 거고, 두 번째 오늘 기준으로, 이렇게 오늘 방송 기준으로 보니까 일 달러에 대한 터키 리라 환율이 십 리라를 넘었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얼마 전 이천십팔 년 터키 외환위기 난다고 공포에 젖었을 때 환율이 일 달러에 칠 리라 갔을 때 그 충격이 있었는데 <laughs> 그게서 오십 퍼센트가 오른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때도 터키 여행 가겠다고 하셨던 분들이 주변에 굉장히 많았거든요.
예, 그 특히 터키에서 생산되는 명품 공장을 방문하는 게 꿈이라고들 다들.
지금 이 기회에. 네. 네. 근데
왜냐하면 그 현지 가격으로 팔 테니까.
아, 근데 그때보다도 지금 현재 터키 리라 가치가 떨어졌네요.
예, 또 거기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와, 엄청나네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세계 경제가 불균등하기 때문이잖아요.
네.
이 코로나 쇼크에서 세계 경제의 흐름을 살펴보면 백신 접종률이 많고 높고, 특히 부스터샷, 우리도 이제 맞고 있죠.
네.
부스터샷까지 맞고 있는 나라랑 그렇지 않은 나라랑 코로나 쇼크가 차이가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미국은 경기가 과열돼서 물가가 급등하니까 금리를 인상했다 그러는데, 어, 그 백신을 제때 접종하지 못해서 아직도 with 코로나로 못 가고 있는 나라들 입장에선 자기 경제가 너무너무 힘들어서 괴로워 죽을 것 같은데 미국이 금리를 인상하니까 우리 금리 인상 안 하면 터키처럼 될 수 있어 라는, 터키는 자기 나라 경제가 어려워서 금리를 인하했는데 환이 폭등해 버렸죠.
네.
그러니까 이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터키 상황인데, 아무튼 이 사례에서 보는 것처럼 글로벌 금융시장 참가자들이 보기에 미국이 금리 인상하는 거는 미국이 경기 과열됐기 때문에 금리 인상하는 건데 딴 나라는 안 봐주거든요.
아, 네.
<laughs> 그러니까 경기가 빨리 회복되는 선진국 경기만 보면 선진국은 금리 인상이 당연한 거고 왜 이렇게 늦게 하냐고 오히려 화를 내야 되는 상황인데, 신흥국은 어려우니까 결국 어, 신흥국 시장에 한국이 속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은 미국의 금리가 슬금슬금 올라가고 또 이 영향으로 달러도 강세인데 아직 미국 주식시장이 저금리 혜택으로 그렇게 비싸졌는데도 불구하고 금리 올라갔는데도 미국 시장이 센 이유는 결국 신흥국 같은 돈이 지금은 미국에 좀 들어가는 상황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펀더멘탈은 이제 슬슬 미국 주식시장도 좀 조심해야 돼. 금리가 올라가는데 저 피비알 사 점 팔 배가 말이 돼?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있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아이, 전 세계 돈이 지금 미국에 다 빨려 들어가는데 미국장 더 가지, 이게 이제 맞서는.
네. 네.
그래서 미국 주식시장이 끝났나요? 이렇게 물으면, 아, 지금 전 세계 돈이 다 미국에 빨려 들어가고 있는데 끝난 것 같진 않고 수급은 되게 좋아요.
네.
근데 왜 걱정하세요? 그러면 아, 진짜 금리 인상되면 그때는 어떻게 될지 몰라서 그래요. 라는, 아, 이런, 그래서 제가 이제 불안불안하다라고 처음에 서두에 그 미국장, 우리장 이야기하면서 불안불안하다라고 서두에 이렇게 이야기했던 이유가 오이시디 경기선행지수 세 달 연속 하락에 미국만 독주 시장이라는 게 이게 좀 세계 경제적으로 보면 불균등하고 뭔가 불안정한 요소가 있어서, 그래서 제가 어 시장에서 저가 매수할 할 레벨인가요?
아이고, 네. 네.
이렇게 물으면 예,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러면 계속 가나요? 하면 아, 아니요, 잘 모르겠는데요 라고 이런 비겁한 <laughs> 자세를 가지고 있는 이유가, 어, 우리 주가 너무 매력적인데, 어 근데 미국 보니까 야, 저긴 저렇게 급등하다가 금리 한번 급등하거나 뭔가 다른 이유로 한데 조정받으면서 수급보다 일단 뭔가 펀더멘탈 이슈가 생기면 조정 한번 올 때 우리도 같이 빠질 텐데, 요 둘의 사이에서 지금 제가 마음이 불안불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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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와, 진짜 저도 그게 참 걱정스러운데 우리나라 주식만 보면 와, 이 주가가 이렇게 싼데 말이야. 이게 다른 나라랑 비교해서 너무 싼데 미국이 어떻게 되냐가 너무 걱정인데 최근에 이 폴 튜더 존스가 씨엔비씨에 나와서 인터뷰하는 걸 봤거든요. 이분이 이제 저명한 해외 투자자인데 근데 문제는 이분이 이제 뭘 경고했냐면 만약에 미국의 기준금리가 정상화되면 이 점 오 퍼센트까지 오르는 건데 연리 이 점 오 퍼센트가 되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삼십오 퍼센트가 떨어질 것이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뉘앙스가 뭐냐면 그래서 금리 못 올린다니까 이런 느낌이 좀 저는 있었어요.
예, 그 저기 저도 옛날부터 들었던 이야기예요, 그거.
근데 네, 보통 금리를 올릴 때 경기가 같이 좋아지니까 원래는 기준금리가 올라도 주가가 올랐었는데 이번에는 워낙 이게 영 퍼센트 금리에 맞춰서 주가가 올라 있으니까 조금만 금리를 올려도 주가가 미국도 흔들릴 것 같은데 여기에 골드만삭스가 내년에 두 번 올린다 이래버리니까 이게 맞는 거야 아니면 이게 주가가 떨어질까 봐 절대 못 올리는 그런 상황인 거야.
<laughs>
이게 금리 인상 시기가 굉장히 궁금해지거든요. 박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금리 인상 시기.
예, 뭐 파월 의장님 일단 연임한다 가정하고, 왜냐면 의장님이 연임 못하면 새로 오신 의장님이 일단 분위기 적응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뭐 그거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일단 파월 의장이 연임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저는 골드만 쪽의 의견에 한 표입니다.
네. 네. 아, 연임을 한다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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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임한다는 가정하에서 일단 내년 상반기 중에 그 테이퍼링, 그러니까 양적 완화 규모를 축소하고 또는 제로 수준으로 이제 양적 완화를 중단하고, 그러니까 양적 완화로 쌓은 돈을 판다가 아니고 새로운 걸 매입해 주는 게 줄어든다가 내년 상반기 되고 내년 가을 잭슨홀 컨퍼런스나 이럴 때 한번 금리 인상하고 연말에 미국 중간 선거 끝나고 한번 금리 인상하는 한 두 번 정도가 현재 일단 지금 채권 시장에 반영돼 있는 기대는 그 정도인 것 같고, 저도 그 전망에는 크게 그렇게 무리가 없지 않냐 생각해요.
네. 이 폴 트레이더 존스는 이 점 오 퍼센트로 올렸을 때를 가정해서 말했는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내년에 이제 칠월, 십일월 이제 골드만삭스는 이제 두 번 이렇게 올린다 그랬는데 만약에 골드만삭스 전망이 그대로 맞는다면 미국 증시는 일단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하락하나요? 아니면 그래도 역시 미국 증시니까 괜찮을까요?
아, 그 정도 레벨에서는 하락은 아니지 않냐.
아, 네.
어, 왜 그러냐면 그 정도 레벨은 이미 금융시장 참가자들이 아까 제가 미국 십 년물 국고금리가 일 점 육 퍼센트라는 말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제로금리인데 일 점 육이라는 거는 이 사람들이 뭘 의미하냐면 향후 십 년간의 정책금리의 가중평균이 일 점 육이다라고 전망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해서 십 년 동안 쭉 올려서 마지막이 이 점 오다라면 평균 일 점 육은 아주 타당한 거잖아요.
아,
예, 그렇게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시장의 참가자들이 금리 인상 없다 이걸 전망하는 게 아니라 천천히 한다.
아, 네.
근데 이 점 오가 적정이다라고 하는 게 그 적정의 내 의미는 오 년 내, 삼 년 내가 아니고 수년 내, 굉장히 가까운 시간 내에 이 점 오를 전망하시는 그 전망대로라면 정말 시장이 조정 크게 받을 수 있죠.
음, 네. 아, 그럼.
그래서 저는 그 전망, 뭐 일, 이 년 내에, 이, 삼 년 내에 이 점 오를 갖다 놓는다는 전망에는 동의하지 않지만 시장이 미 연준의 점진적인 금리 인상 일 년에 한두 번씩 그냥 조금씩 조금씩 올려나가면서 한 오 년에 걸쳐 올릴 거예요.
아, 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또 눈치 보면서 동결할 거예요.
네.
이제 요렇게 전망을 하는 거가 현재 금리에 반영돼 있다고 보는 거죠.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이머징 마켓에서는 자금이 빠져나가는데, 우리나라 분명히 제가 보기엔 선진국인 것 같은데 주가 지수에서는 <laughs> 이머징에 분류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주가는 다른 이머징들하고 같이 불안한 나라에 속하게 될지, 아니면 우리나라 이 경제 위상에 맞게 선진국에 속해서 미국이 금리를 올려도 내년에 든든한 어떤 주가의 어떤 지속적인 안정세를 보일지가 또 이제 궁금해지는데요.
예, 신흥국이죠.
아, 여전히 신흥국입니까? 네. 아, 이거 좀 안타까운데요. 네.
예, 이십 년째 우리나라가 선진국 지수에 편입하려고 애를 써왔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핵심은 외환 관리에 관련된 법이 개정되지 않는 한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선진국 지수에 편입은 수년 내로는 요원한, 그러니까 제가 주니어 이코노미스트였을 때 저도 뭐 선진국 지수 편입의 가능성 이런 보고서를 썼던 기억이 있는데 좀 공부해 보니까 이 말도 안 되는 생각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네. 아, 왜 그렇죠?
예, 그 뭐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우리나라가 외환위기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어서, 그러니까 구십칠 년 외환위기가 솔직히 말해서는 그 우리나라 종금사를 비롯한 여러 금융기관이 해외에서 돈 빌린 거 만기 연장 못해 벌어진 일인데, 그렇잖아요.
아, 네.
그런데 어, 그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는 집단이 좀 있잖아요.
네.
우리나라의 어, 정책 당국이라고 <laughs> 그냥 대놓고 이야기하죠.
네.
정책 당국의 상당수 사람들은 어, 외환 관련돼서 강하게 통제를 하면 다음번 외환위기를 막을 수 있어 라는 그런 음. 철진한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저도 은행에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선물환 관련된 어마어마한 감독 당국의 규제가 심화되는 것도 본 적이 있었고, 또 어, 작년만 하더라도 이엘에스 관련 헤지로 환율이 급등하는 시기도 있고, 그래서 우리나라 외환시장이 안정적이고 절대 위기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그게 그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작아서 그리고 되게 비효율적인 시장이라 생기는 부분도 있다라는 걸 생각해서 저는 규제 완화로 대응하는 게 맞지 않냐는 쪽의 입장인 거고요. 다른 쪽에 계시는 분들은 끊임없이 외환시장에서 사고가 터지는데 거기를 규율을 풀자고 너 제정신이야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이 많은데, 어, 후자에 계신 규제로 일단 이걸 잡아야 되고 여기를 풀면 안 돼. 그러니까 뭐 대표적인 게 이십사 시간 외환 거래라든가 뭐 또 외화를 우리 개인들이 해외로 들고 나갈 수 있는 액수에 제한 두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한 규제를 완화하는 거에 대해서는 말도 안 된다고 주장하시는 분이 아직은 정책 당국의 압도적 다수이기 때문에 어, 우리는 선진국 이상에 맞게 선진국에 들어가야 되라고 말은 하지만 정작 어, 그 정책이나 이런 거는 시적절하지 않은 이야기였다고 생각합니다.
미국 증시와 해외 증시에 대해서 사람들이 걱정하는 문제인 인플레이션에 대해서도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지금 아, 인플레이션율이 뭐 어쨌든 몇십 년 만에 최고치, 이게 미국에서 중국에서 계속 나오니까 걱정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게 기저효과니까 내년이면 해결된다, 아, 큰 문제 없다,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인 문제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진짜 <laughs> 반반 진영을 나눠서 <laughs> 싸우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 내년에 인플레이션 우려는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별로 없다 쪽에 있죠.
네.
예.
어, 왜 그러냐면 일단 뭐 제 입장이 다수일 거예요.
네.
아이엠에프의 세계경제 전망 보면 내년 미국 물가 떨어진다고 <laughs> 그렇게 전망을 하고, 또 연준에서 발표한 그 중장기 경제 전망도 내년 물가 삼 퍼센트 정도로, 그러니까 올해 육 퍼센트 지금 와 있는 게 반토막 난다고 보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왜 그렇게 보냐면 두 가지인데 이게 뭐 어렵지 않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국제유가 급등하고 천연가스 가격 급등했는데 미국 셰일 오일 뚜껑 열면 금방 해결될 문제 아니냐. 어, 그리고 이에스지 이슈, 그러니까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배출 제로에 대한 압박들 때문에 에너지 관련 업계가 투자를 안 해서 그런 건데, 아니 저렇게 인플레이션이 급박하게 오르는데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제로를 목표로 하는 거지 당장 지금 그거를 에너지 산업의 개발을 막겠다는 뜻은 아니에요 라고 태도 지금 변화가 벌써 바이든 정부에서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그런 그 현재 미국의 원유 생산량이 급격히 증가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만 여러 이슈 때문에 잠잠한 것뿐이지 이게 열리는 순간 국제유가는 바로 공급 과잉으로 갈 수 있다는 게 첫 번째 쪽인 거고요. 또 하나 더 이야기를 하자면 이번에 미국의 그 고용보고서에서 임금 부분을 봤는데, 임금 부분 중에서도 이제 그 감독자, 중간 관리자를 포함한, 슈퍼바이저를 포함한 임금 상승률이 얼마냐면 사 퍼센트가 안 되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그런 뭐 사 퍼센트대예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근데 이제 이게 그 고임금 근로자들의 임금은 오르는 건 그 감독 당국들이 오르는 건 당연한 일인데, 그 안에 내부를 쭉 살펴봤더니 재밌는 게 나오는 게 그 호텔이랑 뭐 여러 가지 돼 있는 숙박업소 쪽 임금은 전년 동기 대비 십 퍼센트 올랐어요.
음, 네.
근데 정보통신 산업에 종사하는 근로자들의 임금은 마이너스예요.
네.
이게 with 코로나 속에 나타난 우리가 잊어버리고 있는 언택트 사회의 민낯이 나오는 거죠.
아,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집에서 줌으로 일을 시키고 또는 뭐 여러 가지 유튜브로 일을 하고 대화를 나누잖아요. 그 과정에서 감독 당국 잘 감독하시는 분들은 옛날보다 굉장히 편해졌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왜냐하면 누가 일을 하고 노는지를 금방 알게 되죠.
무서운데요. <laughs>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 일을 시켜보면 다른 이들 동료들에게 묻어가던 사람과 네.
네.
정말 일을 찾아서 열심히 하는 사람들 사이에 격차, 그리고 토론을 일 대일로 전부 다 화면 하나 다 분할해서 이렇게 해서 자 이야기해봐, 발표해봐, 그래서 이런 의견 어떻게 생각하고 이건 누가 할 거야 하면 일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또는 조직 내에서 정치하는 사람이 다 드러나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이익이 어마어마하게 어, 그 빅테크 기업들이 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옛날보다 훨씬 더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고, 그 과정에서 안타깝게도 일 안 하는 사람들을 쳐낼 수 있게 된 거죠.
네. 아주 무서운 얘기 같기도 하고 또 경영하기 좋겠네요.
예, 그래서 예, 결국 뭐 사회가 양극화된 거죠.
네.
그래서 호텔이나 뭐 이런 관광산업 쪽에 돌아가시는 분들의 일자리와 임금은 분명히 올라가겠지만 사회 내에서 그 분들의 일자리 돌아가는 것은 언젠가는 끝이 나는 반면 정보통신산업의 생산성의 혁신이라는 것은 여기는 생산성을 어마어마하게 혁신시키는 주제에 임금도 깎는 <laughs> 너무 너무해.
네. <laughs> 하, 이거 참, 네. <laughs> 네.
<laughs> 이런 두 가지 때문에 인플레가 끝없이 확장되지는 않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네. 네. 뭐 여러 가지 장단점이 <laughs> 확실한 것 같은데요. 근데 그러면 인플레이션 때문에 지금 어쨌든 오늘 녹화 날짜 기준으로 미국의 십 년 만기 국채금리가 일 점 육 퍼센트를 넘었는데, 여기다가 플러스 금리가, 기준금리가 인상될 것이다라는 걱정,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인플레이션 때문에 시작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 말씀하신 대로 내년에 인플레이션 압력이 없다면 금리가, 시장금리가 상승하는 것, 그리고 기준금리를 올리는 것에 대해서 약간 걱정을 덜 해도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희망이 좀 생기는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점진적인 인상 쪽에 연준 입장에서 인플레이션율이 올해 육 퍼센트인데도 지금 동결한 거에 대해서 많은 공격을 받고 있으니까 이거는 정치적인 스탠스로 볼 때는 당연히 인상을 해야 된다.
네.
음. 다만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인 현상이다라는 쪽에 무게를 만약 둔다면 천천히 인상하면서 데이터 보면서 따라가도 될 문제 아니냐 싶어서, 그래서 저는 내년에 두 번 <laughs> 그렇게 보는 쪽에 서 있습니다.
아, 네, 내년에 두 번. 네. 네.
네.
자, 이렇게 일부에서 글로벌 경제, 특히 미국 경제를 중심으로 좀 전망을 알아봤고요. 이제 궁금한 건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과연 어떻게 변할지, 그리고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라고 생각되는데요. 다음 편에서 이어서 갈 거니까요. 꼭 잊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 다음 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딱 뭐다? 적정이다. 거기는 절대 안 깨져요 라고 말할 근거는 없다. 일단 샀던 가격과 물린 것은 머리에서 지우지 않으면 올바른 투자 판단은 이루어지지 않는다.
Round one, fight.